안녕하세요 여러분, 숲속주방의 스마일벨입니다. 아, 오늘은요 갑자기 막 기름진 음식이 먹고 싶은 거예요. 어? 그럴 때 있잖아요, 먹고 싶을 때. 그래서요 오늘은 제가 먹고 싶은 메뉴로 뭘 만들 거냐면요, 바로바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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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탕수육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아, <laughs> 맛있겠죠? 완전 바삭하게 튀긴 탕수육. 아, 제가 오늘은 그 탕수육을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요, 아, 재료는 다 준비를 해서 음, 오늘은 정말 맛있는 탕수육을 만들어 먹어야지 했는데, 아침에 딱 이제 튀김기 온도를 먼저 올려놔야 되니까 한번 올려놔 볼까 하고 나왔는데 안 되는 거예요. 뭐 코드 다 뽑고 다시 하고 했는데 안 돼. 왜? 왜? 왜 하필 오늘? 왜? 아! 그래서 오늘은 그냥 집에서 하시는 것처럼 냄비에다가 기름 부어서 랄랄랄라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게 더 쉽겠죠. 왜냐면은 튀김기를 사용 안 하고 집에서도 튀김기 사용 안 하시잖아요. 집에서 하는 것처럼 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한번 시작해 볼까요? 고고! 재료는 아주 심플하죠? 간단합니다. 자, 고기는 등심 오백 그램, 둘이 먹는다 그래서 한 오백 그램 조금 넘게, 조금 넘게 샀어요. 재료는 카레가루, 소금, 후추. 끝! 이제 밑간을 해볼게요. 카레가루를 넣는 이유는요, 잡냄새도 없애주고 이 노리끼리한 색깔을 내기 때문에 넣어주는 게 좋아요. 저는 그렇게 항상 넣어서 하거든요. 그리고 소금, 후추, 아, 대충. 저는 개인적으로 후추 좋아하니까 많이. <laughs> 그리고 버무려줍니다. 아주 간단하죠? 밑간은. 자, 밑간 끝! 반죽을 준비를 했는데요. 반죽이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감자 전분을 이용해서 감자 전분을 삼십 분 정도 불려놨어요. 불려놓고 이 불려놓은 감자 전분으로 탕수육을 튀길 겁니다. 이 불려놓으면 물이 저절로 이렇게 전분은 가라앉고 물은 뜨고, 그 이 물은 버려주시고 그 감자 전분으로 반죽을 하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물을 버려줬죠? 근데 보실래요? 뻑뻑하죠? 이게 손가락도 들어가지가 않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뒤에 기름을 예열시켜 줬거든요. 이 기름을 조금만 퍼서 감자 전분이랑 섞어줍니다.
감자 전분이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고기에 잘 묻을 정도로 기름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반죽을 풀어주시면 돼요. 보이시죠? 이제 고기를 넣고 반죽을 해줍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자, 이제 온도, 기름 온도 체크 한번 해볼까요? 지금 기름 온도는 이백십 도 좀 넘었는데요. 고기를 넣으면 기름 온도가 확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한 이백십 도 이상 일 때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이게 튀김기가 아니기 때문에 온도 유지가 좀 힘들어서 좀 높은 온도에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고기를 넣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는 다 튀겨졌어요. 두 번 튀길 거거든요. 첫 번째는 다 튀겨졌고요. 이제 바로 튀기지 않고요. 소스를 먼저 만들고 두 번째 튀겨줄게요. 소스 만들게요. 소스 재료는 짠! 사과, 당근, 파프리카, 양파, 목이버섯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러 가지를 넣어도 상관없지만요. 저는 이렇게 사용할 거예요. 자, 우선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볼게요. 됐다. 소스 재료 준비 끝! 자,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재료는 간장, 식초, 설탕, 케찹, 그리고 이따가 녹말가루 조금 넣어줄 거예요. 자, 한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뿌려! 물은 뭐 고기 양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냥 대충, 응? 아시잖아요. 우선 설탕 반 정도만 그냥 찍어서 드셔보셨을 때 달달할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간장은 색깔만 나올 정도만 조금. 음, 케찹은 하나. 부족할 것 같으면 더 넣을게요. 우선은 이 정도만. 자, 녹아라. 자, 팔팔 끓고 있죠? 이제 야채 들어갑니다. 다 넣으면 너무 많을 것 같아. 적당히 넣어야지.
음, 간을 한번 볼까요? 음, 달달하다, 달달해. 됐네, 됐어. 됐어. 여기에 식초를 넣어줄게요. 식초도 적당히. 식초를 넣어야 좀 약간 새콤한 맛이 나잖아요. 자, 보자. 음, 택도 없어. 더 넣어. 음, 됐어, 됐어. 여기에 녹말가루를 넣어줄게요. 한 번에 넣지 않고요. 여러 번 나눠서 농도를 좀 보면서. 걸쭉해지고 있죠? 아, 됐다. 와우, 됐습니다. 소스는 다 완성이 됐고요. 이제 두 번째 튀기러 갑시다. 자, 넣어줄게요. 아, 맛있겠다. 원래 한 번만 튀기면 되거든요. 괜찮아요. 근데 오늘 날씨가 바람 불고 너무 추워서 금방 식어버려가지고 따뜻하게 먹고 더 바삭하게 먹으려고 두 번 튀기는 거예요. 다 됐어요. 이제 접시에 담아줄게요. 바삭한 소리 들리시나요? 와, 맛있겠다. 어, 배고파. 지금이 딱 점심시간. 밥 먹을 시간. 오예. 됐어. 탕수육은 뭐에 먹으죠? 짜파게티. <laughs> 오늘 짜파게티랑 먹을 거야. 와. 이제 소스도 같이 담아보자고요. 와우, 와우. 와, 건더기 진짜 많아. 좋다, 좋다. 오케이. 자, 우선 시식을 좀 해봐야겠죠? <gasps> 와! 저는 부먹, 찍먹 둘 다 좋아하는데 <laughs> 오늘은 그냥 찍먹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맛있겠다. 아, 소스 찍어서 짠! 오, 뜨끈뜨끈해. 음! 엄청 바삭하다. 이거. 음, 목이버섯이랑 와, 진짜 바삭하다. 맛있는데? 간이 딱이야. 대충 넣었는데. 음. 음. 진짜 바삭하다. 와. 짱인데? 소스는 달콤하고. 와, 탕수육 진짜 바삭한 것 같아요. 소리가 들릴라나? 음, 엄청 맛있다. 음, 간이 딱 배고, 아, 소스 환상적인데? 음, 음, 짱, 짱. 와, 진짜 짜파게티 진짜 와, 생각난다. 같이 먹어야지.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요, 지금 바람이 엄청 불거든요. <laughs> 오늘 진짜 추운 날이에요. 바람도 불고. 아, 근데 맛있는 거 만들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탕수육. 오랜만에 옛날에 주방 짓기 전에 튀김기도 없고 그럴 때 해먹었던 그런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laughs> 아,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어떠세요? 그 뭐 레시피라고도 할 것도 없지만 제가 뭐 자세한, 오늘 막 정신이 없었으니까 자세한 거는 더보기란에 제가 써서 남겨드릴게요. 뭐뭐 들어갔는지 이런 거 한번 진짜 집에서 간단하게 푸짐하게 맛있게 한번 만들어서 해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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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단하잖아요. 우선 만들기도 쉽고. 아, 맛있다. 이따가 짜파게티 이제 집에 이제 들어가서 짜파게티랑 먹으려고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어, 바람 분다 바람 분다. <laughs> 막 떨어지고 나. <laughs> 자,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좋다. 오늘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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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